선대칭도형과 그 성질을 알 수 있어요. 당분간은 절대 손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. 무리하게 손을 쓴 탓인지 할머니의 손목의 통증은 더욱 악화되고 말았습니다. 할머니, 꼭이에요. 손 사용하시면 안 돼요.
네, 알았어요. 일을 어쩌나. 주문이 밀려 있는데.
집으로 돌아온 할머니의 눈에는 근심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. 보경이는 그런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.
할머니, 제가 반지꼬리를 꾸며볼게요.
네가 그걸 어떻게...
틀은 다 만들었으니 꾸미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저한테 맡겨주세요.
보경이는 어떤 모양으로 반지꼬리를 꾸밀지 고민하다가 색지를 반으로 접어 박쥐를 그렸습니다. 그런 뒤 박쥐 그림을 따라 가위로 오려 펼치니 아주 멋진 박쥐 모양이 되었습니다. 보경이가 만든 박쥐 모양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알아봅시다.